자, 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판은 골드 구독에서 시작합니다. 파란 구슬에서는 갑옷이 나왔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연운이 나왔고요. 후반에는 최대한 1원짜리 같은 챔피언들 모으면서 가줍니다. 추가적으로 BF 대검까지 나왔고요. 자, 첫 번째는 골드 증강입니다. 자, 일단 파이트 머니부터 돌려주고요. 다른태생. 이러면은 지원 상자까지 돌려주고, 지금 우리 페어가 많으니까 웬만해서는 이성작 한두 개는 될 것 같아요. 도전합도 돌려주면서 이번 판은 다른태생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른태생 골라줍니다. 자, 블리츠크랭크 이성작이 됐고요. 흉내쟁이 사주면서, 자, 블리츠 올려주면서 딜러 라인으로는 그냥 조이 두 마리 올려주는 게 좋겠네요. 자, 그리고 아이템은 쇼진을 만들어주고요. 블리츠한테 갑옷까지 넣어주겠습니다. 자, 대기석을 다 팔면은 10원 이자가 되기는 하는데 최대한 챔피언들 들고 갈게요. 워윅이랑 제이스는 날려주면서 트위치랑 애쉬 사주고요. 딜러 라인들 최대한 많이 모아줍니다. 지금 우리 페어가 1개, 2개, 조이까지 합치면 5개네요. 저 중에서 뭐 이성작 한두 개는 될 것 같아요. 최대한 이자 받지 않고 챔피언들 모아갑니다. 이성작이 하나도 안 됐고요. 직스를 올려주겠습니다. 자, 원래 다른태생은 이성작이 조금만 잘 돼도 연승을 하면서 가줄 수 있는데 뭐 안 붙으면은 뭐 어쩔 수가 없죠. 초밥에서 아이템은 지팡이를 가져올게요. 가장 비싼 거 먹어주면서 크라운 가드나 우리가 슈진을 만들었기 때문에 AP 딜템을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성작이 릴리아가 한 마리 됐네요. 자, 이러면은 하급 변이가 나왔는데 사실 페어가 많이 없었다면 다 팔면서 1코 이성을 무조건 이성으로 바꿔줬을 텐데 지금 페어가 많다 보니까 그냥 살게요. 자, 애쉬가 눈으로 바뀌었네요. 이 스테이지에는 이성작이 잘 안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5연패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니코는 정리해 줄게요. 이번 판은 이성작이 잘 안되긴 하네요. 자, 우리가 페어를 이렇게 많이 모았는데도 이성작이 안 된 거라서 손해가 조금 크긴 하네요. 그래도 뭐 한 마리씩은 잡았으니까 체력 관리가 조금씩은 되긴 했습니다. 72까지 떨어졌고요. 자, 아리도 페어가 되면서 이러면은 조이보다는 아리를 쓸 생각을 할게요.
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
자, 이제는 5레벨로 넘어가야 되니까 1코스트 챔피언 이성작 하는 것보다는 3코스트 챔피언이나 2코 이성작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복군까지 나왔습니다. 골드 구독에서 돈이 꽤 많이 나왔고요.
내가 다 알았어.
자, 카시 올려주면서 지금 블리츠가 이성이라서 모데 이성이 되는 게 아니라면 바꿔주지는 못하고요. 일단은 6레벨 상점까지 살짝 쳐놨습니다. 아이템을 여기서 모렐로 아니면은 구인수인데, 자, 이거는 일단은 구인수로 갈게요.
상대 크라운가드 워모그 모데카이저가 좀 단단해 보이고요. 자, 깔끔하게 6연패 이어가네요. 자, 두 번째는 프리즘 증강이 나왔고요. 찬란한 제조전기는 진짜 별로입니다. 분노 조절 문제, 스몰더만 확실히 뽑을 수 있다면 좋은데 거기까지 가는 게 좀 힘들 것 같아요. 자, 이러면은 주사위 던지기도 돌려주면서 이제 내가 주인공이야 먹어야 될 것 같네요. 판도라의 아이템도 안됩니다. 자, 일단은 그웬이랑 탐켄치가 나왔는데 블리츠 2성보다는 탐켄치 1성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그웬도 일단은 올려주고요. 요런 식으로 갈게요. 일단은 탐켄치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아르카나인 아리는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웬한테 구인수랑 쇼진은 굉장히 안 어울리는 템이긴 한데 일단은 4코스트 챔피언이니까 템 넣고 쓸게요. 자석 제거기도 하나가 있고요. 그웬이 나와준 거는 그래도 좋습니다. 템은 어울리지 않지만 그웬이 이제 체력 관리를 많이 해줬고요. 탐켄치 한 마리가 더 나와주네요. 이러면은 탐켄치 두 마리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른 태생의 장점은 이제 같은 챔피언을 중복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쇼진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 벨트는 모렐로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강템이나 스테락 같은 bruiser 아이템으로 빠지는 게 좋고요. 자, 우리 탐켄치랑 그웬이 나와주면서 2연승 해주는 거 좋습니다. 라이즈 아니면은 라칸이죠. 근데 우리가 구인수 쇼진이 있었으니까 라이즈 먹어올게요. 당장에 갑옷이 있었기 때문에 가고일로 빼주면 될 것 같습니다. 7레벨까지 찍어주고요. 라이즈 올라가면서 그웬템 빼주면서 라이즈한테 넣어줍니다. 그리고 2연승 중이기도 하니까 가고일 만들면서 탐켄치한테 넣어주고요. 자연스럽게 연패 이후 연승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다른 태생은 이런 식으로 4코스트 챔피언 한두 개 들어갈 때마다 계속해서 세집니다. 일단은 스탯 자체가 1.5성급으로 들어갑니다. 대신에 시너지는 없죠. 그리고 3코스트 챔피언은 돈이 남는다면 살짝 사준 다음에 이성작이 되면은 4코 이성이 뜨기 전까지 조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치감이 없어서 탐켄치를 뚫지는 못할 것 같네요. 자, 이러면은 연승이 끊겨버릴 것 같네요. 많이 아쉬워요.
안녕.
자, 우리가 구인수 쇼진이니까 최대한 나미나 스몰더 나오는 게 다른 태생에서는 가장 강력합니다. 레벨업은 다음 턴에 갈게요. 원래 연승 중이었으면 이번 턴에 가려고 했지만 돈이 좀 모자랄 것 같아요. 다른 태생은 4스테이지가 전성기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다 이겨줘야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아이템을 인피에다가 구원 만드는 게 템적으로는 가장 깔끔하죠. 인피까지 만들어줍니다. 사실 라이즈한테 인피가 그렇게 잘 어울리는 템은 아니죠. 라이즈를 쓰다가 스몰더로 넘어갈 생각을 하겠습니다. 사실 뭐 인피 넣어줘도 이제 크리가 터지기 때문에 복원 하위 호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4-2 8레벨 reroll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4코 이성 나오는 대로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4코스트 전부 다 집으면서 가면 됩니다. 우리 아군한테 좋은 증강이 좀 필요한데 1번 돌리고 점마가 무난한 증강이긴 하지만 이게 우리가 캐리가 많다 보니까 아이템을 조금 얻어줄게요. 혼꾸러미로 가줍니다. 8레벨 찍어주면서 나미 사주고요. 돌려줍니다. 4코스트 챔피언만 사주시면 됩니다. 자, 벡스는 일단은 이성작을 해줄게요. 라이즈가 이성작이 되고요. 라칸이 페어고요. 칼리스타도 페어네요. 은빛 수호 한번 해주면서 릴리아는 버려줍니다. 나미한테 정글 정령 들어갈게요. 우리가 지금 AD템이라서 반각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치감은 필수입니다. 이겨주면은 좋기는 한데 상대가 이제 또 8레벨에 바닥친 허리 조합이기 때문에 많이 세기는 합니다. 자, 나미가 이성작이 되면서 reroll 조금만 더 치고 갈게요. 자, 탐켄치 이성작 좋아요. 조금만 더 돌려보고요. 칼리스타가 이성작이 되네요. 이러면은 라이즈를 정리하는 것보다는 그냥 둘 다 사용할게요. 딜탱 밸런스가 이 정도면은 깔끔한 것 같아요. 지금 탱커 4마리에 딜러 4마리죠. 아이템은 빼줍니다. 인피 구인수만 칼리스타 들어가고 효진 나미로 갈게요. 자, 요렇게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사코 이성이 다 됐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4스테이지는 다 이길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우리 증강이 다태 챔피언들한테는 뭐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조밥에서 아이템은 일단은 곡궁을 먹어오는 게 가장 좋아요. 칼리스타 템 한 자리가 비죠. 칼리스타한테 라위 만들어 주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4코스트는 그웬이 가장 먼저 나왔었는데 그웬은 그때 한 마리 나오고 코빼기도 안 보이네요. 그웬템을 설계했으면 좀 망할 뻔했습니다. 이거는. 나미 궁극기 굉장히 잘 들어가고요. 탐켄치가 탱킹해주면서 칼리스타가 열심히 때려주고 있습니다. 나미 궁극기 한 번 더 들어갑니다. 다태에서 이제 1등을 하시려면은 잘 풀렸을 때는 그냥 스무스하게 9렙 가서 value로 찍어 누르면 되는데 이번 판은 우리가 잘 풀린 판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럭키로 나미 삼성 노리면서 모든 챔피언 4코 이성 해야 합니다. 순방 노리면서 나미 삼성 찍히면 약간 1등하는 플랜으로 갈게요. 상대는 요정 칼리스타 조합이고요. 나미 궁극기 완벽하게 들어갑니다. 치감 다 묻어있고 라이즈도 같이 광역딜을 넣어주면서 탱커들은 이제 칼리스타가 찢어줍니다.
모루가 나왔고요. 자, 모루에서는 우리가 사코 이성 라이즈가 있기 때문에 도장으로 갈게요. 태양불꽃 마법은 해주면서 도장 만들어서 크라운가드 적투기 때문에 라이즈한테 줍니다. 자, 그리고 한 턴만 간을 볼게요. 자, 여기서 만약에 이겨준다면 그래도 9레벨 갈 수 있을 것 같긴 하고요. 자, 탐켄치가 궁극기 한 번만 더 썼으면 할만했는데 그래도 지금도 할만합니다. 자, 나미가 궁극기를 좀 아쉽게 썼네요. 라이즈 궁극기가 들어가지는 못했고요. 자, 이러면은 reroll 돌리고 갈게요. 타릭이랑 라칸 찾아야 합니다. 지도력도 걸을게요.
맛있어.
밀리오는 요정이 돼버리죠. 그리고 라이즈랑 학자까지 돼버리고요. 못 쓸 것 같습니다. 나서스 사주면서 일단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우리가 reroll을 꽤 많이 돌렸는데 강화된 게 하나도 없네요. 자, 움직이는 상점 사줄게요. 자, 나서스 페어는 들고 갑니다. 자, 나미 사주고요. 라이즈가 꽤 잘 나오고 있긴 하네요. 근데 차원문이 있어서 라이즈 삼성은 힘들고요. 자, reroll 더 돌려주겠습니다. 용은 안 되고요. 자, 타릭 붙었고 드디어 스몰더가 나옵니다. 한 번만 더 돌려주고요. 나서스 이성자까지 됩니다. 자, 이거는 지금 빈자리가 있기 때문에 스몰더한테 바로 넘어가는 것보다는 칼리스타를 조금 쓰고 갈게요. 아니다 싶으면은 칼리스타 버리면서 스몰더한테 템 옮겨주겠습니다. 그래도 사코 이성이라서 칼리스타가 일을 조금 더 잘해줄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나미 궁극기가 굉장히 잘 들어가주면서 차원문 라이즈, 학자 라이즈죠. 이겨줍니다. 라칸을 먹으면 이성까지 됐었는데, 자, 이러면 밀리오 먹어오면서 앞라인 방템 삼신기 완성할게요. 자, 피오라 사주면서 피오라가 이성작이 되네요. 이러면은 라칸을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제 탐켄치랑 나미는 삼성각이 살짝은 있죠. 대신에 라칸 탱킹도 좋긴 한데 이거는 피오라 사용해줍니다. 자, 짜릿한 블츠는 쉽게 이길 것 같습니다. 자, 나미 궁극기 굉장히 잘 들어가고요. 퍼펙트하게 들어갔네요. 다 들어갔죠. 자, 칼리스타가 마무리해줍니다. 근데 사실 칼리스타가 3템 들어가 있는 것 치고는 뭐 일을 그렇게 잘해준다는 느낌은 잘 없어요. 스몰더 일성이 더 셀 것 같기도 하고요.
이거 그냥 결단하겠습니다. 칼리스타 정리할게요. 그리고 그 돈으로 이성작 하나 더 해볼게요. 방어막 사주면서 라칸은 정리해주고요. 나미가 붙었네요. 이러면 탐켄치도 정리해주고 인피라위 구인수 스몰더한테 주겠습니다. 아, 구인수는 이게 스몰더가 <laughs> 움직여버리는 바람에 나미한테 들어갔네요. 나미한테 들어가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도 뭐 다음 턴에 자잭이 있으니까 빼주겠습니다. 이기면은 상관없죠. 자, 나미궁 들어가면서 라이즈궁 들어가면서 칼리스타를 잡았으니까 라칸은 뭐 딜이 없죠. 다음 궁극기에 정리가 될 것 같네요. 돈만 조금 여유 있었으면은 라칸까지 찍었을 것 같긴 하네요. 자, reroll 다 돌려주겠습니다.
맛있어.
마법 차단도 사줍니다.
아름다움과 생명을 위해.
칼리스타랑 카르마는 쓸 일이 없고요. 자, 나미 이러면은 두 마리 남았습니다. 탐켄치는 붙는다면은 피오라 대신에 올려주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아이템은 데캡으로 좀 확실하게 갈게요. 아, 이거 오른쪽 나미한테 템을 줬어야 됐는데 조금 실수했네요. 자, 스몰더가 일을 잘 해주는지 볼게요. 스몰더가 앞라인 잡아주고 있고요. 그웬까지 잡아주고요. 이거 스몰더가 일을 더 잘하는 느낌이기도 하고요. 이거 칼리스타 2성보다도 스몰더 1성이 훨씬 더 좋습니다, 여러분. 다음부터는 스몰더 1성을 바로 쓰도록 할게요. 자, 무리 생성은 해주겠습니다. 자, 진짜 나미만 두 마리 어떻게든 나미만 찾으면 우승 가능합니다. 자, 이제 배치 볼 거는 나미를 양쪽에다가 두면서 왼쪽 나미가 오른쪽으로 쓰나미 쓸 수 있게 해주고요. 자, 도장에서는 인피 워머그 나왔기 때문에 피오라한테 옮겨줍니다. 자, 상대 9레벨에다가 전투 증강 3개입니다. 모르가나도 이성작이 돼 있고요. 자, 일단 나미궁 잘 들어가면서 우리 스몰더가 올라프 잡아주고요. 이겨주는 그림이죠. 좋습니다. 보내주고요. 이러면 최소 2등이고요. 후방의 핵심은 배치가 조금 애매해집니다. 자, 전투주술 탐켄치도 정리할게요. 아, 움직이는 대기석이 지금 별로긴 한데 어쩔 수 없이 골라야 되고요. 자, 나미 배치는 오른쪽 대각선, 탐켄치는 왼쪽에서 조금 더 맞을 수 있게끔 해주고요. 자, 배치는 잘 들어갔는데 누누 아이템이 너무 빡세네요. 자, 나미 궁극기는 이제 들어가고요. 아, 우리 스몰더가 얼어붙었는데 아, 다 정리가 돼버리네요. 이거는 너무 아쉽게 2등을 했네요. GG. 지금까지 다른태생 탐켄치 나미 스몰더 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